저희 엄마 병원비에 시누이가 한 말이 충격적입니다. 그날 이후 저는 이혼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며칠 전 시댁 가족 모임이 있었어요. 저희 엄마가 얼마 전 큰 수술을 받으셨거든요. 보험 처리 후 남은 병원비는 어머니 경제 상황이 어려워 제가 전부 부담했습니다. 그런데 식사 중 남편이 아무렇지 않게 말하더군요.
아내가 이번에 장모님 병원비를 꽤 많이 썼어.
그러자 시누이가 젓가락을 내려놓고 한마디 했습니다.
그 돈이면 차라리 우리 집에 보태지. 왜 친정에 퍼줘?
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. 제 친정엄마 목숨을 퍼준다고 표현하다니. 참으려고 했는데 시누이는 한술 더 떴어요.
결혼했으면 이제 시댁이 먼저지. 그게 상식 아니야?
더 충격적이었던 건 남편 반응이었습니다. 저를 감싸기는커녕 웃으며 말하더군요.
얘가 뭘 잘 몰라서 그래. 우리 집에도 좀 잘해라.
그 말에 저는 충격을 받아 쓰러질 뻔했습니다. 그 순간 확신했죠. 남편은 평생 시댁 편만 들겠구나. 그날 저는 이혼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저의 이혼 결정이 잘한 선택이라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